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조심하다, 주의하다란 단어인 cautious와 careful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She was careful to listen to my requirements 했는데요. 그 여자는 조심했다 이거죠. 나의 requirements를 듣기 위해서 조심했다. Careful to, to는 아직 하지 않은 행위를 얘기하거든요, 일반적으로는. 그러면 listen to라는 것은 듣는 거죠. 주의 깊게 듣는 거고요. 듣다라고 우리가 자주 하는 hear, H E A R, 그거는 그냥 들리는 거죠. 여기선 주의 깊게. 그 다음에 require란 동사가 있죠. 요구하다, 뭐 필요로 하다라고 우리가 배우는 단어인데요. 실제 영어적으로는 뜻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require 하면 꼭 해야 된다, 강하게 요구한다. 그래서 requirement는 우리말로 ments 이렇게 복수가 될 수도 있고요. 요건, 요구사항이란 뜻으로 꼭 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require 같은 경우는 must, 꼭 해야만 한다. 그런 정도의 강한 의미예요. 자관 그 여자는 나의 요구사항을 듣기 위해 굉장히 주의를 기울였다. You should be careful about trusting coworkers 했는데요. 너는 조심해야 된다. Should라는 것은 제한이죠. 그렇게 해야 된다. 강제성은 없죠. 너 조심해야 된다. 뭐에 관해서? Trust, 신뢰하는 거죠. Co-workers 했는데요. Co 라는 건 함께라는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함께 일하는 사람, 직장 동료겠죠. 동료들을 신뢰하는 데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 이런 식인데 careful은 어떤 의미의 조심하달까요? 먼저 실수를 하지 않도록 현명하게 접근한다는 뜻이 강하죠. 두 번째로는 어떤 행위를 함에 있어서 확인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다라는 그런 느낌에서의 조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be cautious about who you befriend. 역시 우리말로 그냥 조심하다가 되죠. 조심하세요. Be cautious about 뭐에 관해서? Who you befriend. 네가 누구와 befriend. 좀 어색한 단어로 보이십니까? 요즘에는 굉장히 자주 쓰는 단어인데요. Make friends with예요. 누구와 친구를 사귀다 이런 식인데 요즘 같은 경우 이 befriend가 그냥 그렇게 친구 사귀다로도 쓰지만 인터넷, 뭐 페이스북 이런 데 보면 친추 건다 뭐 이런 말 우리말로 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befriend him 이런 식으로 하면 나는 그에게 친구 추천한다. 뭐 그래서 시제를 집어넣어서 befriended him 그럼 그에게 친추했다 이런 식이 되는 건데요. 상당히 자주 쓰여요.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befriend 누구누구, 좀 어색하시면 make friends with 누구누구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친구와 사귈 때는 단 한 명만 사귀더라도 make friends with예요. 왜냐하면 나와 그 사람이 관련되기 때문에 friends가 되는 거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I am cautious by nature 했는데 이때 nature라는 건 자연이 아니고요. 본성, 본래의 특징, 본래의 성격. 그래서 by nature 하면 원래, 태생적으로 그 뜻이에요. 그래서 나는 태생적으로 조심스럽다. 자, 그럼 cautious는 어떤 의미의 조심스러운 의미일까요? 먼저 cautious는 근심이 많고요. 걱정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신감이 결여돼 있다라는 조심이죠. 그래서 이 위험을 피하려고 미리 생각을 한다. 그래서 careful 같은 경우는, 경우는 좀 긍정적이고요. 자신감이 넘치는 반면 cautious는 두렵고 자신감이 없다. 이런 느낌으로 두 단어의 의미 차이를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도 careful과 cautious의 의미를 다른 예문들을 통해서 좀 더 단단히 한번 의미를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